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승훈입니다. 주식으로 억대 연봉 수익을 안정적으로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차분히 따라오십시오. 메이저가 매집하는 종목을 상승 초기에 포착하면 그 종목으로 수월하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메이저의 움직임을 포착하여 단기에 고수익을 낼 수 있는 검증된 매매 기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영상 오른쪽 밑에 빨간 구독 버튼 누르신 후 종모양 누르시면 앞으로 하승훈 대박TV의 주식 영상을 가장 빠르게 만나시고 부자 되실 수 있습니다. DR잼의 일봉 차트입니다. DR잼은 3월 8일 금요일 점심시간과 3월 10일 일요일 영상에서 매수 기회라고 설명드렸던 종목입니다. 3월 8일 소개할 때 7,860원이었는데 그 이후 12,300원까지 5거래일 만에 플러스 56% 급등했습니다. 바로 3번 자리였는데요. DR잼을 3번 자리에서 매수 기회라고 소개해드렸는데 1번 자리나 2번 자리에서 샀으면 더 싸게 살 수 있었겠죠? 그러면 수익이 더 컸겠죠? 1번 자리 종가에 샀다면 수익률이 최대 플러스 88% 발생했을 겁니다. 3번 자리 매수의 최대 수익률 56%보다 훨씬 큰 수익입니다. 그럼 1번 자리에서 매수하는 것이 3번 자리에서 사는 것보다 더 좋은 걸까요? 우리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3초만 생각해 보세요. 3, 2, 1. 많은 초보자들이 바닥에서 싸게 사길 원하지만 바닥은 지나고 나서 보니 바닥인 경우가 많죠. 크게 하락하고 하락이 멈춘 1번에서 바닥인 줄 알고 매수했는데 지나고 보니 지하 1층에서 지하 3층까지 땅굴 파고 내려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개인들이 잔뜩 물려있고 메이저가 매수하지 않는 종목은 어디까지 내려갈지 예단해서는 안 됩니다. 바닥을 예단하고 메이저보다 먼저 매수해서 기다리면 추가 하락이 나오거나 추가 하락이 나오지 않더라도 상승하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물론 바닥 가능성이 높음을 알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역시 추가 하락을 막아주는 것이지 상승하기까지의 시간은 얼마나 걸릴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오래 기다리지 않고 단기간에 수익 내는 것이 시간의 측면과 기회비용 측면에서 훨씬 더 유리합니다. 1번에서 산 것이 3번에서 사는 것보다 수익률이 훨씬 크지만 실패할 확률이 크죠. 그리고 기다리는 시간이 얼마나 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1번 매수보다 3번 매수가 더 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더 비싸게 사는 거지만 상승하기까지 시간이 짧게 걸리고 실패할 확률이 적은 거죠. 물론 돈 많고 시간 많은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빠질 때 분할 매수해서 오래 기다려서 큰 수익을 낼 수도 있습니다. 입장이 다른 거죠. 오늘은 메이저의 움직임을 포착하여 단기에 고수익을 낼 수 있는 검증된 매매 기법을 알려드릴게요. 잘 보세요. DR잼 일봉 차트입니다.
화려하죠? 많이 올랐습니다. 베스파 일봉 차트입니다. 안정적으로 많이 올라가다가 물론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하츠 일봉 차트입니다. 급등이 나왔죠. 테스 일봉 차트입니다. 상승, 조정, 상승 나왔다가 부딪혔죠. ABL 일봉 차트입니다. 급등 나왔죠. 아우, 이쁩니다. 이 종목들에겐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3, 2, 1. 바로 하승훈 대박TV에서 추천하고 다음날 또는 며칠 안 돼서 급등한 종목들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농담입니다. 사실 맞는 말이지만 그것 말고 차트상 명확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럼 실제 차트를 통해서 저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자, 그럼 차트 한번 나와라. 뿅! 네, DR잼 차트입니다. 제가 이 돌파를 확인하고 이 눌림이 나왔을 때 3월 8일입니다. 이 눌림이 나왔을 때 점심시간에 영상을 올려서 눌림목 매수 기회라고 알려드리고 그 주 주말 3월 10일에 다시 한번 알려드렸죠. 매수 기회다. 이 회사가 삼성에서 투자한 회사고 기술력이 좋고 차트상 매수 자리에 위치해 있다라는 점을 설명드렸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영상 보시면 되고요. 자, 이 자리가 왜 맥점일까요? 바로 이 앞에서 박스권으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이렇게 저항받은 자리가 있죠. 저항받은 자리가 있습니다. 저항받은 자리가 있고요. 그런 저항받은 자리를 돌파했죠. 매수 시그널 뜨면서 돌파했고요. 메이저 매집 상승 초기, 급등 초기 시그널인데 거기서 뭐가 일어났다? 거래량이 터졌다. 그리고 약 2, 3일 조정이 나왔죠. 2, 3일 조정이 나오고 거래량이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딜 찍었어요? 이 맥점을 제가 정확히 알려드렸습니다. 이 맥점을 알려드렸어요. 이 맥점이 뭐예요? 이 앞에서 저항받은 자리가 강하게 돌파가 되면 뭐가 된다? 그 자리는 지지로 바뀐다. 그런 자리에서 분할 매수를 하는 거죠. 자, 베스파 보겠습니다. 베스파 이렇게 돌파를 했습니다. 거래가 실리면서 돌파를 했죠. 이날 거래량을 보면 그 전날 대비해서 956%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항받은 자리가 있었죠. 저항, 저항, 저항받았던 자리인데 돌파를 하고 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지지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약 3일 정도 조정이 나왔고 지지 자리에서 거래가 줄어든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거래가 줄면서 조정이 나왔고 지지 자리에서 도지가 나오고 다시 급등이 나왔습니다. 알려드린 맥점을 딱 찍고 찍자마자 다음날 바로 12% 급등이 나오고요. 그 뒤로 5일선 타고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하츠입니다. 하츠가 3월 6일날 상한가를 갔죠. 그날 미세먼지 관련주 이슈가 불거졌고 뉴스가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3월 6일에 미세먼지 관련주들이 일제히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하츠, 위닉스, 크린앤사이언스 등을 소개해드리면서 당분간 미세먼지 관련주들이 계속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눌림시마다 매수 기회다라고 알려드렸고, 그리고 이 3월 15일날 이 눌림목 자리, 이 눌림목 자리도 알려드리면서 이 당시에 또 영상을 추가로 그 이후에 더 올려드리면서 하츠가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매수 기회다라고 알려드렸어요. 자, 보세요. 이 자리가 왜 매수 급소가 되느냐? 바로 그 자리는 어떤 자리냐면 과거에 보세요. 과거에 이렇게 지지 저항이 있었던 자리입니다. 맥점이 있었던 자리죠. 여기서 보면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실린 것을 볼 수가 있죠. 그 자리에서 윗꼬리를 딱 만들고 그 이후에 급락이 나왔습니다. 이런 자리는 저항의 자리가 되는 겁니다. 그런 저항의 자리에서 어떻게 됐어요? 돌파를 했죠. 그 앞에서 에너지 축적 한 달 이상 거쳤죠. 강력한 상승, 대량 거래 터졌고 241선 검정색선 위에서 한 달 반 정도 매물 소화, 그리고 대량 거래 터트리면서 돌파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저항이 뭘로 바뀐다? 지지가 된다. 저항은 지지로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가 매수 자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저점 지지가 되면서 과거에 맥점이 있었던 자리에서 정확히 도지가 나오면서 급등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테스 볼게요. 테스가 대량 거래 터트리면서 돌파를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약 3일 정도 조정이 나왔을 때 이 자리에서 분할 매수하면 한 차례 상승은 나온다라고 했습니다. 바로 앞에서 저항을 받은 자리죠. 그 자리 딱 찍고 이틀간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틀간 한 15% 급등 나왔죠. 이 저항 자리 찍고 4% 오르고 그 다음날 12% 올랐습니다. 그리고 241선과 전고점, 검정색 241선과 전고점에서 부딪히고 내려왔다가 다음날 또 6.76% 올랐다가 빠졌죠. 자, 그 다음 클리어 볼게요. 클리어도 이 돌파가 나왔습니다. 앞에서 계속해서 이 매집 거래량, 매집 거래량, 대량 거래 양봉이 뜨고, 그리고 다시 한번 대량 거래 양봉으로 돌파하고 나서 이 저항 자리가 지지로 바뀔 수 있다. 이 저항 자리 눌림시는 매수 기회다. 이 맥점을 정확히 찍어드렸고 설명해드렸고요. 영상에서 가르쳐드렸죠. 그 자리 찍고 거기서 그날 바로 10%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JTC도 마찬가지죠. 숨어있는 중국 소비주라고 알려드리고 돌파 이후 조정시 매수다. 근데 어떤 자리 제가 맥점을 알려드렸어요. 영상에서 분명히 정확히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저항받았던 자리가 있다. 이 저항 자리로 눌림시 매수 기회가 된다라고 알려드렸고, 그리고 나서 또 단기 급등이 쫙 나왔다가 전고점에서 부딪히고 저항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한 15% 이상 또 상승이 나왔네요.
자, PSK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돌파가 나오고 나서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 다음날 이 저항이죠. 보세요. 과거에 저항자리, 저항자리, 그리고 나서 돌파 이후 그 자리가 지지가 됐죠. 그 전날 저항이었고요. 바로 그 자리에서 지지가 되고 알려드린 맥점 찍고 급등이 단기간에 확 나왔습니다. 자, SPG 볼게요. SPG가 대량거래 장대양봉으로 박스권을 돌파를 했고, 그리고 나서 어디서 지지가 나왔어요? 자, 보세요. 이 앞에서 이 저항을 받았죠. 그 자리에서 돌파를 하고 나서 어떻게 됐다? 그 자리가 지지가 되면서 상승, 상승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앞에서 뭐가 있었다? 박스권, 두 달간 박스권을 거치면서 에너지 축적이 있었죠. 대량거래 양봉, 대량거래 양봉, 이런 에너지 축적 과정, 매집 과정을 거쳤다라는 거죠. 자, 올릭스 지금 급락했지만 보세요. 제가 알려드린 자리, 이 자리 정확히 찍어드렸습니다. 이 자리 찍어드렸는데 그 자리 찍고 단기간에 한 10% 이상 급등이 나왔어요. 알려드린 맥점에서 단기간에 10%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가 저항이라고 알려드렸죠. 그러면 여기서 최소 5%에서 10% 수익 실현 기회가 있었는데, 물론 여기서 이제 다시 급락이 나와서 보유하신 분들 손실이 커졌는데, 중요한 것은 맥점에서 매수해서 저항에서 청산한다면 단기 고수익 2, 3일 만에 5%, 10% 이상의 단기 고수익이 난다는 거고요. 이런 저항 자리를 깨면 그 다음에는 빠져나와야 된다. 위에서 수익 실현을 못했는데 그 자리를 깨면 빠져나와야 된다. 파멥신 영상에서 가르쳐 드렸죠. 이렇게 저항 자리를 돌파했기 때문에 그 자리로 눌림시가 매수 기회가 된다. 그리고 올라가면 일단 분할 청산을 해야 된다. 그럼 여기서 분할 청산을 해야 되는 거고, 만약에 여기서 수익 실현을 못했는데 깨졌다. 깨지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깨지고 반등 시 무조건 일단 팔아야 된다. 더 빠질 수가 있다. 그리고 더 빠지면 그때 다시 매수 기회를 포착하거나 아니면 다른 종목으로 갈아탈 수 있다라고 해드렸죠. 그래서 이런 자리가 저항이 됐던 자리가 지지로 바뀌었고, 이런 자리에서 또 다시 반등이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우리기술투자 지금 금요일날 빠졌는데 이 종목 알려드리고 나서 계속해서 단기 5% 이상의 수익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 세네 차례 계속 수익을 줬습니다. 수익기를 줬죠. 그래서 4989, 4989, 4989 했으면 정확히 지지 자리에서 다 지지 자리를 찍으면서 올라갔고, 이 저항 자리에서 241선 검정색선 우하향하면 항상 그 자리가 저항입니다. 그리고 앞에 지난 앞에 고점 있죠. 그래서 그런 자리에서 분할 청산했으면 수익 내고 팔고 또 재매수, 수익 내서 팔고 또 재매수, 수익 내서 팔고 내려왔네 깨진데 깨진다. 만약에 깨지면 깨지고 반등시 청산, 손절, 본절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앞에서 수익 챙긴 게 있기 때문에 손해가 아닌 거죠.
자, 코엘패션 볼게요. 코엘패션도 이렇게 급등하고 대량거래, 장대 양봉, 메이저 매집이 있었다. 그래서 돌파 이후 조정시 매수를 하셔라 말씀드렸죠. 그래서 1차 자리 이런 자리가 있죠. 그리고 2차 자리, 3차 자리 이런 자리가 있다고 알려드렸어요. 그럼 1차 자리에서 한 차례 단기 수익이 나왔습니다. 1차 자리에서 약 5% 상승이 나왔는데 5일선과 직전 고점에서 부딪히고 빠졌어요. 그리고 나서 2차 자리에서 어떻게 됐어요? 2차, 3차 자리 부근에서 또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급등은, 이 종목은 급등은 안 나왔습니다만 조정에서 분할 매수했으면 얼마든지 뭐 작은 수익은 챙길 수가 있었던 거죠. 작은 수익이 났던 거고요. 급등은 안 나왔습니다. 근데 이 종목은 제가 분명히 설명을 해드렸어요. 중간에. 이 종목은 너무 욕심을 부리지 말고 좀 작은 상승이 나올 때 챙기는 게 좋겠다 라고 중간에 한번 코멘트를 해드렸죠. 위닉스 같은 경우 지금 어마어마하게 올랐는데요. 그럼 100% 상승이 나왔는데 보세요. 3월 6일 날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3월 6일 날 돌파하고 어떻게 됐어요? 이 저항 자리가 3월 7일 날 바로 정확하게 지지가 됐죠. 여기서 대량거래 장대양봉으로 시그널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눌림이 나왔습니다. 그런 자리가 바로 매수 자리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그 뒤에 100% 시세가 났습니다. 엄청나죠? 자, 유틸렉스도 돌파 이후에 조정이 나왔다가 급등, 또 조정이 나왔다가 급등을 반복했습니다. 지금 또 조정이 나오고 있어서 다음 주에 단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 주 유틸렉스 단기 매매에 수익 기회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중요한 것은 지금 기법 강의니까 중요한 것은요. 이거 왜 안 지워집니까? 이렇게 돌파하고 눌림시 매수하면 급등이 나온다. 눌림시 매수하면 급등이 나온다라는 거죠. 자, ABL 바이오 보세요. 어떻습니까? 시그널 나오고 제가 소개를 해드렸죠. 그래서 돌파 이후에 눌림시 들어가라. 눌림시 분할로 들어갔으면 급등, 바로 20% 급등이 나왔죠. 또 눌렸다가 또 상승 나왔죠. 그리고 윗꼬리에서는 윗꼬리가 길죠. 그럼 그 윗꼬리에서는 당연히 분할 청산해야 된다. 그리고 나서 또 조정인데 다음 주 조정에서는 또 단기 수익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ABL 바이오. 네. 그리고 셀리버리도 돌파가 나오고 조정을 거치고 급등, 또 5일선 눌림막 나오고 급등을 반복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크린앤사이언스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3월 11일 날 대량거래 장대 양봉으로 시그널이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그리고 나서 정확히 눌림목 자리를 주고 나서 급등했습니다. 그 눌림목이 어디서 왜 형성된 거예요? 과거에 이렇게 저항을 받은 자리입니다. 그런 자리 부근에서 지지가 나왔습니다. 그 자리를 정확히 찍지는 않았었는데 이번에는 그만큼 매수세가 강했다는 거고 미세먼지 관련주가 강했다는 거고 크린앤사이언스의 대기 매수세가 강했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눌림목 자리를 주고 나서 마지막 급속 캔들을 만들고 급등을 했습니다. 나중에 급속 캔들에 대해서는 또 강의를 할 예정이니까 나중 급속 캔들 강의 꼭 놓치지 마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떻습니까? 공통점이 있죠? 자, 보세요. 돌파 후 눌림목 매수 기법 기초 알려드릴게요. 돌파 후 추격 매수하지 말고 장중 조정이 나올 때 매물 소화로 인한 조정이 나올 때 매수하는 기법입니다. 돌파 시 대량 거래, 거래량 증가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거래량 증가 없이 돌파 나온 것은 신뢰도가 떨어집니다. 확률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조정 시에는 거래량이 감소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조정 시 거래량 감소하는 것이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전에 박스권으로 움직였다면 박스 상단 저항이 지지로 바뀌는 자리가 아주 확률이 높은 매수 자리가 됩니다. 그 외에 또 추이, 중일, 채피라고 해서 추세선, 이평선, 중심선, 일목선, 채널선, 피보나치 되돌림선으로 눌릴 때 그런 선이 겹칠 때 성겹, 삼겹. 성겹은 선이 겹치는 자리고요. 선이 겹치는 자리는 지지 이후에 상승 가능성이 높습니다. 확률이 높습니다. 실제로 검증이 된 거고요. 그 다음 삼겹은 뭐냐? 선이 3개가 겹치는 거죠. 삼겹살 알죠? 삼겹살 맛있잖아요. 선이 3개가 겹치는 삼겹자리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런 자리를 찾아서 매수하는 거죠. 이번 영상에서는 단기 매매 기법 기초편 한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어떻습니까? 매매 기법 공부 재미있으시죠? 그리고 지나간 차트이긴 하지만 제가 미리 다 알려드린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지나간 차트로 사후 설명이 아니라 미리 다 추천드린 거고 미리 맥점을 대부분 설명드린 자리에서 급소가 나오고 상승을 했습니다. 놀랍죠? 실전에서 분명히 통하는 기법입니다. 단 반복 학습과 소액으로 실전 연습을 하면서 노하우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골프, 당구, 바둑, 장기, 게임, 수학 문제 등 어떤 분야든 한번 배웠다고 자기께 바로 되지 않습니다. 한번 배우고 실전에서 바로 사용할 수 없죠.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배우고 나서 실전에서 잘 안 되네요. 이거 실전에서는 안 통하는데요. 당연히 안 되죠. 여러분 장기 한번 배웠다고, 바둑 한번 배웠다고, 어떤 게임을 한번 배웠다고, 수학 문제 푸는 거 한번 배웠다고 바로 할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복 학습과 소액으로의 실전 매매 훈련을 꼭 하시고요. 하승훈 대박TV는 우리 시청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한 번에 심화 학습까지 들어가면 초보자분들이 어려움을 느끼면서 포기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오늘 기초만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3단계 기초만 알려드린 거예요. 이 단계가 20단계까지 있습니다. 근데 한 번에 20단계 알려드리면 놀래 쓰러지실 거예요. 포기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편만 알려드렸는데 기초편만 익히셔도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에 한 단계 더 파고 들어간 매매기법 심층 학습 해드릴게요. 유료 강의라고 할 수 있는 부분까지 제가 분명히 해드린다고 약속드립니다. 그 전에 캔들, 거래량, 이평선, 기타 기초기법 공부를 반복하시고 심층 학습에서 어려움 느끼지 않도록 준비해 놓으십시오. 그럼 구독과 알람 설정 하시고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시고요. 주식 투자로 억대 연봉 벌기 캔들 기초편 3월 24일, 세력이 물량 털 때 같이 팔고 나오는 법, 세력이 물량 줄일 때 나타나는 경고신호, 급등 초기 포착 검색식, 주식 바닥에서 사는 기법, 맥점 공략법을 반복해서 보시면 좋은 주식을 싸게 잘 사고 고점에서 잘 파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승훈 대박TV의 양질의 주식 컨텐츠가 많습니다. 이 영상들을 반복해서 보시면 반드시 부자 되실 겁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세요. 주식 투자는 예측 30%에 대응이 70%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 대박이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